야, 이거를 젤리가! 이걸 젤리가!
아, 안녕하세요. 이번 역은 다이아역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역은 다이아역입니다. 어서오세요. 젤리의 라디오 방송입니다. 젤라, 젤라.
지렸고. 알리스타는 3렙 때 강하죠. 3렙 때. 오라. 지리죠? 그냥 패기 하나만으로 플래시를 빼버려. 에? 이게 소맨이 날았나. 플래시까지 안 써도 될 것 같았는데. 알리는 역시 괴력적이에요. 탱 서포터는 다 좋은데 짤을 못해. 잔나처럼 계속 때리고 싶단 말이야. 계속 잔나처럼. 잔나 재밌어요. 브라움이랑 알리 봐봐. 가만히 옆에 구경해야 돼. 우두커니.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얘 뒤질래? 금강 불괴. 오라 오라 오라. 마공점 나이스. 안돼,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날 데려가. 오케이. 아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라. 금강불괴. 한 대 더. 아이오 서비스. 난 죽지 않는다. 난 소맨이거든. 무 무 무 무 무 무 무 무. 어? 죄송합니다. 무. 버려라. 어쩔 수 없다. 버려라. 오라. 금강불괴! 오라! 아! 왜 안 죽어 저 대머리? 와, 머머리. 머머리 몸은 야! 머머리는 왜 안 죽어? 젤리가 간다. 오케이, 나 됐구요. 아이오.
무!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 자, 피버 타임 끝나고요. 노멀 모드로 가죠. 무. 아, 깔끔했습니다. 젤리까지 사빡빡입니다. 저는 유사 탈모예요. 빡빡이 아님. 사실 칼리 빼고 다 머머리입니다. 아, 그렇네. <laughs> 아, 뭐야. 신지드 라이즈 리신이잖아. 머머리들 모였네요. 근육 파괴. 망했다. 아, 이거 씨. 야, 거기서 풀리면 어떡해, 칼리야. 좋았어, 좋았어. 야, 술통이 많다. 근육 파괴수. 오라 오라. 다음 브라움. 무. 손은 죽지 않아요. 아주 단단한 속이 때문이죠. 아, 오졌다, 진짜 오졌다. 오졌다리. 야, 전멸까지. 무! 무! 한 입 크게. 옛날 친구 중에도 이런 애들 있었는데. 한 입만. 한 입만. 아, 아, 아!
당했습니다.
너무 안일했다. 그래, 여기서 집 가는 거는 무식했지. 죄송합니다. 야, 얘네 바로 간다. 어? 힌트! 개딸핀데? 힌트 피가 이거. 아, 라이즈 아깝다. 어? 야, 이거 다 싹 다 잡아! 싹 다 잡아! 잼 부셨어요. 다 잡아, 이거. 개이득이야. 야, 이거를 젤리가! 이걸 젤리가! 이걸 젤리의 큰 그림이? 아, 여러분들 팩트로 말합시다. 얘네가 바로 왜 갔어요? 알리가 죽어서 갔잖아. 우르! 우르! 금강 불괴! 우르! 아, 왜 또, 왜 이래, 왜 이래!
더블 킬.
이건 칼리 문제다 진짜. 아예 바로 먹고 뭐 하는 거야. 칼리가 나댔어 이거. 칼리도 인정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칼리도 인정해. 저 말자 개세다. 오 안돼 안돼! 아이고 씨. 아이고 아이고 말자에 안돼. 어? 몇 번 말해 알아들어. 오르! 말자에 안 된다고. 우리 편이 얼마나 센데. 고생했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칼리야 제발! 칼리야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분위기 좀 가져올 때쯤에 계속 역전이 당해. 아이고! 금강불괴! 들이대! 아 들이대! 아 들이대 들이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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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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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내 영역에서 나가 임마! 오라! 지렸다 방금. 가자 이거. 아 나쁘지 않아요. 칼리스타 뽑짓! 뭐야 칼리 어디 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네. 야 간다 간다! 오라! 선 걸었어 일단. 금강불괴! 좋았어. 야, 너 너무 센데? 야, 씨!
적 더블 킬. 마무리.
야, 불암을 너무 오래 팼나? 이거 갱플 혼자로 끝나나? 아니, 설마 지나 이거? 아니 설마 지나 이걸? 어? 설마 끝나나? 아 끝나나? 아니야 리신 나온다. 리신아 죽여! 귤 선생 잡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Not bad. 이러면 not bad야. 야, 뭐야 이거. 자, 스턴 걸었어 일단.
적을
오라!
처치했습니다.
잘못해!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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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왜 안 와, 얘들아? 지렸다 진짜. 와, 이걸 살아남네요. 미니언 있으면 끝났네. 미니언이 없어가지고 끝낼 수가 없다. 본진 막아라. 정신 차리고. 넥서스 막아. 자, 화염병 2개, 바다 2개입니다. 바로 치는 건 좀 무서운데? 녹일 수 있나? 야, 녹였다! 오케이! 야, 천천히. 지드야! 지드야, 잘했어! 오르! 금강불괴! 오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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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스로! 저리 꺼져라! 저리 꺼져라! 멍청한 갱불모나! 에? 에이맨! 에? 갱불몬이 날 잡으려고. 다음 갱불몬. 야, 신지도 잘했다. 야, 킨드가 궁도 못 쓰고 뻗어가지고 겨우 이겼네요. 와. 리신딜이랑 비슷하면 진짜 잘하는 거야. 애저뜹니다.